이제 자연치유는 그 질환의 원인을 치료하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먼저 암이 생긴 병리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, 가장 이제 암이 생기는 첫 번째 원인은 우리 몸에 쌓이는 노폐물 독소입니다. 이거 잘못된 식습관이나 그 화학 독성 물질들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쌓이게 되고요. 이것들이 이제 위장 외벽이나 담도에 축적이 되고, 또 이것이 혈액이나 림프액을 통해서 각 조직에 파급이 되어서 쌓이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상태가 되면 혈액과 림프액 조직액이 끈적끈적해지고 혈관벽이 두꺼워지겠죠. 그렇게 되면 혈관과 림프관이 막히고, 그렇게 되면 또 세포의 산소나 영양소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. 이게 악화되면 세포가 완전히 질식사 아사 직전 단계에 되는 거죠. 암세포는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도 살 수 있는 혐기성 세포입니다. 그래서 혐기성 세포인 암세포로 바뀌게 되는 거죠. 이것이 곧 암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노폐물 독소뿐만 아니라 우리가 스트레스도 암을 만들게 됩니다. 우리가 이제 스트레스를 받아서 우리가 또 여러 가지 부정적인 심리적인 상태가 되면요, 스트레스 호르몬이 급격하게 증가합니다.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 혈관이 수축하게 되겠죠. 혈관이 수축하면 당연히 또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게 되고요. 그리고 여러 가지 호르몬 변화에 의해서 또 소화기능, 배설기능, 또 면역력이 심각하게 손상이 되게 되고요. 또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세포의 영양이나 산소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서 암세포로 변이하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밝혀진 과학적인 사실은 우리가 이제 정상적인 세포는 다 자연사를 합니다. 그런데 우리가 스트레스 호르몬이 급격하게 증가하면 이 자연사를 유도하는 이 베드 단백질이라고 있는데 이것의 활동을 멈추게 됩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세포가 자연사하지 않는 계속 증식만 하는 암세포로 변이하게 되는 것이죠.